김유입니다. 현재 시간 오후 12시 11분 10월 23일 금요일이고요. 날씨가 좀 많이 어제보다 좀 더 추워진 것 같은데 좀 든든하게 입고 나가야 되겠습니다. 제가 사는 데가 3층에 있는데 이 5층에서 이사가고 실내 인테리어 작업을 하는지 쿵쾅쿵쾅 거리네요. 24일까지 작업한다는데 당분간 좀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10월 23일 금요일 계좌 하나씩 하나씩 현재 보유 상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계좌 한국전력 700주 보유 중이에요. 700주 보유 중, 700주 보유 중에 있고, 그리고 두산중공업은 39주 보유. 전 거짓말 안 합니다. 두 번째 한국전력 411주, 두산중공업 23주. 맞죠? 그리고 세 번째 한국전력 485주, 두산중공업 50주 이렇게 샀고요. 일단은 뭐 오늘 금요일이고 하니까 뭐 예약 매수나 매도는 이제 매도는 이렇게 위로 걸어놨고요. 예약 매수는 일단 다 취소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오늘 제가 11시까지 근무이기 때문에 굳이 뭐 그냥 내려오면은 월요일날 또 사면 되니까. 자, 오늘 뭐 한국전력은 JP모건이 14만 9천 주를 이렇게 털고 있는데, 제가 지난 8월 11일부터 쭉 살펴본 결과 한국전력의 JP모건은 매도 시 분할 매수 대응을 하면은 좋았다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았고, 뭐 현재 상황에서 뭐 연기금도 이탈 없고 덩어리도 이탈 없는 상태에서 굳이 뭐 손절할 이유가 없죠. 그리고 보시다시피 대량 매물 지지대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내려주면은 아, 감사합니다 하고 저는 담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 뭐 캔들도 있지만 요 56일선과 112선이 골든 크로스 했습니다. 아주 미묘한 차로 골든 크로스 했지만 조만간 이 골든의 모양새는 좀 더 눈에 띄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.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권하거나 매도를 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최종적인 판단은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.
단지 <clears throat> 머깨비는 샀다. 물려서 손실 나던 뭐든 머깨비는 사고 머깨비는 견딜 수 있다. 뭐 그 정도죠 뭐. <clears throat> 이렇게 샀다고 해서 바로 올라갈 거라는 생각보다는 저는 뭐 내려오면 더 잡아주지 뭐 이런 생각으로 느긋하게 볼 것이고요. 특별히 뭐 없네요. 자, 10월 23일 머깨비 보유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저는 1시 한 20분 정도에 출근할 거고요. 그때까지 좀 살펴보고 오늘 장 마감 뭐 수급 분석 뭐 그런 것들은 간단하게 해서 내일 오전에 영화 보러 가기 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금요일이니까 뭐 무리하게 너무 이렇게 몰빵 치지 마시고 현금도 어느 정도 보유하시면서 뭐 위든 아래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느긋하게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